음, 음. 여러분, 돌아온 왕감자입니다. 그동안 영상을 잘 못 올렸죠? 제가 일을 그만뒀어요. 이제 꾸준히 올릴 수 있다는 이 말씀이죠. 근데 나 왜 이렇게 피부가 안 좋아졌냐? 와, 피부 조져놨네. 제가 일을 그만둬가지고 그 그만둔 이유는 나중에 술 먹방 할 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근데 피부가 안 좋아진 건 느껴지고 있었는데 이 정도로 안 좋아질지는 몰랐거든요. 와우. 그리고 제가 이제 앞으로 재밌는 영상들 많이 올리겠습니다.
그녀의 마음을 잡을 수 없어 착각하지 마.
오늘 지금 올린 영상은 그냥 본보기로 보여드리는 거고, 앞으로는 더 드라마틱하고 이제 막 막 막 막 막 할리우드 막 영화 같은 막 그런 거 올려드리고, 여러분들은 그냥 멋있게, 아니 아니 재밌게 관람을 해주시면 감사할게요. 자, 이상 인사드리고 다음에 영상 더 재밌게 만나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빰빠밤 빠바밤 빰빠밤 빰빰빰 빰빠밤 빰빠밤.